안녕하세요 여러분, 젠데리인데 오늘 제가 지금 스타벅스에서 할로윈 princess하고 witch하고 princess 도넛하고 witch 도넛을 샀는데 이것 보세요 여러분들. 정말 예쁘죠? 되게 예뻐 보여요. 잠깐만 한번 제가 먹어볼게요. 이것도 이렇게 자세히 보시면 이런 반짝이가 묻어져 있어요. 먹어보겠습니다. 맛있어요. 되게 맛있어요. 여러분들도 먹어보셔야 될 것 같아요. 엄청 막 꿀 같은 맛이 나고 약간 꿀 같은 맛이 나다 갑자기 사과 맛이 나는 것 같아요. 진짜 진짜로 맛있어요. 여러분들 이거 스타벅스에서 꼭 한번 사 먹어보세요. 자, 그 다음에 이건 진짜로 맛있어요. 진짜 진짜로 맛있어요. 자, 그 다음에는 이제 witch. 유라 누나 witch 한 번만 먹어봐도 돼?
내가 먼저 먹어볼래.
한번 말해주세요. 어떤 맛인지.
근데 밑에 피 같은 게 있어.
피 아니야. 풀이야. 진짜 맛있어요. 이거 진짜 달고 맛있어요. 진짜로 맛있어요. 진짜.
사과.
맛있니? 맛있니? 무슨 맛이야? 무슨 맛이냐고. 하, 무슨 맛이야, 이로야?
사과, 그냥 사과.
내가 말해볼게요.
내가 이거
내가 잘 말해드릴게요. 이번엔 뭔가 다크하고 witch한 그런 맛이 나요. 전 이게 더 나아요. 이게 더 맛있어요. 자, 이번에는 도넛을 먹어보겠습니다. 도넛. 가까이서 보여드릴게요. 자, 이제 도넛을 먹어보겠습니다. 한 입, go go! 맛있어요. 그냥 보통 딸기맛 도넛 같아요. 근데 사과 맛이 나네. 초콜릿도 진짜 맛있어요. 화이트 초콜릿. 맛있다. 이거 그냥 초콜릿. 맛있어요. 주스 한 모금 맛그냥.
별로 안 나와.
아, 되게 맛있다. 맛있게 먹읍시다. 맛있다.
나도 먹을래.
이거는 witch인데요. 이렇게 잼 같은 게 들어있어요. 잼. 이렇게 생긴 잼. 와. 자, 여러분, 오늘 이렇게 해서 스타벅스에 와서 이렇게 맛있는 할로윈 음료와 그런 것들 먹어봤는데요. 어때요? 재밌었나요? 그럼 자, 여러분 다음 시간에 더 재밌는 영상으로 올게요. 그럼 안녕. 구독과 좋아요 꾹꾹꾹 뿌.